기원전 이백삼십구 년 성규는 조나라를 공격하려는 목적으로 출병했지만 진나라 둔류와 포후 지역을 거점으로 반란을 일으켜 당시 진왕이었던 영정의 토벌군과 싸우다가 둔류에서 전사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란은 권력을 파괴하거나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행동이죠. 성규는 반란을 일으키고 달랑 역사서 한 줄의 기록을 남기며 생을 마감했지만 킹덤 속에선 그의 반란에 대한 이야기에 작가의 상상력을 더해 이야기가 조금 다르게 전개됐는데요. 과연 성규의 반란과 관련된 이야기엔 어떤 상상력이 더해졌을까? 전국시대 진나라 영정의 이복동생이자 장안군 성규라는 인물에 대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장양왕의 아들이자 훗날엔 시황제로 불리게 되는 영정의 이복동생 성규입니다. 왕족들의 수장으로서 성규는 무엇보다도 왕족의 피는 고귀하다고 생각했던 인물이며 그 외의 모든 것들은 천하다고 생각하는 강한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었고, 이는 첫 등장부터 자기 부하가 평민 주제에 출세했다는 이유로 마음에 들지 않아 죽이는 모습에서 그의 잔인하고 포악했던 성격이 잘 표현됩니다. 순수한 왕족이라는 것에 성규는 왕권의 정당성을 부여했고 영정의 출생에 관한 비밀을 알게 되면서 천한 피를 가진 영정이 왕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해 좌승상 갈씨, 성규의 측근들과 함께 반란을 일으켰으나 양단화와 산족의 힘을 빌린 영정일파에 의해서 반란은 진압됐고 대부분의 부하들은 이때 죽게 됐어요. 순수한 혈통을 가진 이만이 나라를 지배해야 한다고 영정에게 칼을 휘두르려다가 정의 눈빛에 꼼짝도 하지 못하고 주먹으로 맞은 뒤 겨우 목숨을 부지한 채 성에 유폐되면서 성규는 영정의 출현 이후 후계자 구도에서 완전히 밀려나게 됐어요. 이때의 성규는 아나무인의 세상 물정 모르는 철부지 아이의 이미지가 강했죠. 실제로도 그렇게 행동했고 권력의 힘을 이용하려는 이들만 성규의 주변에 있었고 반란이 실패로 돌아갔을 때 영정의 주위에 모여든 빛나는 인물들과 대비되는 자신의 모습에 큰 충격을 받은 모습입니다. 이때 성규에 대해 이신은 아무리 잘난 척하며 떠들어봤자 목숨 걸고 너를 지키는 놈은 하나도 없는데 사람도 세상도 모르니까 성규는 늘 혼자인 거라고 일침했어요. 후계에서 밀려난 뒤 수백 명의 왕족들은 성규를 등지게 됐고 모든 걸 잃어버린 성규를 유일하게 따랐던 인물들이 있었으니 부인이었던 유이와 그의 선생님뿐이었죠. 반란으로 인해 평생을 감옥에 유폐되어 보낼 것만 같았던 성규는 비교적 빠르게 감옥에서 나오게 되는데요. 여불위가 후궁 세력과 힘을 합쳐 나라의 최고 권력인 상국의 제멋대로 오르게 되며 폭정을 일삼자 힘이 없었던 영정은 여불위에 대항하고자 왕족들의 힘을 빌리기 위해 그들의 수장이었던 성규를 감옥에서 풀어주게 되는데요. 정과 힘을 합쳐 성공적으로 왕족들을 규합했고 창문군을 승상으로 취임시키게 되며 힘의 균형을 그나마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냈습니다. 그 후 성규는 합종군을 막기 위해 출정하는 정에게 왕성의 안위를 부탁받게 되는데 이때 다시 반란을 일으킬 수 있었던 선교는 이미 영정의 강한 마음을 인정하고 있었기에 영정의 든든한 한편이 되어줍니다. 당시 선교는 궁 떠나기를 좋아하는 왕이라면서 군주라면 나라와 사람들의 마지막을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지만 영정은 끝까지 싸우는 것이 자신의 왕도라면서 포부를 밝히자 선교는 영정이 가는 길이 대단히 위험하고 두려운 일이기 때문에 조금은 함께 짊어지는 걸 도와줄까 생각했다고 하죠. 압도적으로 불리했던 최해서 합종군을 목숨 걸고 막아낸 영정을 보며 그를 진정한 진나라의 왕으로서 존경하게 됐고 여불위 일파와 힘겨루기 할 때 선교는 정치적으로도 영정을 자신이 모시는 왕으로 인정하며 큰 힘이 되어줍니다. 유폐되어 있던 시절 선교는 정신적으로 크게 성장했고 이후 선교의 교육관이던 수백은 예전엔 없던 충이 선교 일파에 생겨났다며 그를 대견해했어요. 이처럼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며 정을 인정했던 선교지만 역사서에 남겨진 두류에서의 반란은 어떻게 된 일이었을까? 유의가 고향인 두류의 할머니의 칠순을 축하하러 출발하러 가면서부터 벌어지게 되는데요. 유의의 고향인 두류가 조나라의 침공으로 전쟁터가 되면서 유의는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되며 갇히게 됐고 사건이 벌어지게 됐어요. 어렸을 때부터 못난 모습을 보여왔던 선교를 끝까지 믿어주고 지지했던 인물이 바로 유의였기에 선교는 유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고 그녀를 안전하게 구출하기 위해 두류로 출발합니다. 조나라의 침공은 날이 갈수록 강대해져가는 영정파를 견제하기 위한 여불위의 모략으로 여불위와 손을 잡은 조나라 곽계가 이만의 군사를 두류로 급파하자 진조정에서 당장 동원할 장군이 부족해 허둥댈 때 당시 여불위는 최공방전을 들먹이면서 정에게 다시 전투에 출진하라고 비아냥거리며 도발하는데요. 선교는 유의와 영정을 위해 스스로 지휘관을 자청해 두류로 출정하게 됐죠. 바로 역사서에 기록된 두류에서 일으킨 반란의 시작이죠. 조나라군을 이용해 선교의 아내 유의가 있는 두류를 공격하는 척하면서 여불위는 진나라에서 군대가 출전하자 바로 조나라의 군대를 물리고 선교를 두류에 입성시키는데요. 이때 여불위의 명령을 받아 두류 내부에서 포악이라는 인물이 유의와 그 일족들을 인질로 잡아 선교를 협박해 선교까지 포로로 잡고 선교가 반란을 일으킨 것처럼 한 것이죠. 여불위의 입장에서는 눈에 가시였던 영정파의 큰 힘, 선교를 끌어내리기 위한 좋은 기회였습니다. 선교가 반란을 일으킨 것이 아닌 이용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정은 바로 간파해버렸고 장군 벽이 이끄는 병사 삼만과 비신대가 선교를 구출하러 급히 출진하죠. 두류가 구출대에게 공격받자 선교도 그대로 당하지 않고 포악의 심복이 아닌 이들이 옥을 경비한다는 사실을 노려 감옥을 빠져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이대로 여불위의 중상모략은 실패하는가 싶었는데 선교는 그대로 두류를 탈출하지 않았고 유의를 되찾기 위해 유의가 갇힌 비밀 감옥으로 달려가다 포악의 병사들에게 따라잡혀 부상을 입게 되죠. 부상을 입은 채로 유의가 진옥에 도달했으며 결국 유이를 구출했지만 성규는 부상이 심해 더는 움직이기 힘들게 되자 유이에게 밖에 구원병을 불러오라고 하고 자신은 부하 한 명과 함께 남아 포악의 추격대를 가로막습니다. 성 밖으로 무사히 탈출한 유이는 이신 일행들과 마주치게 되고 바로 현장에 다시 달려갔을 때 성규는 뒤쫓아오는 포악의 병사들을 모두 죽이고 치명상을 입은 채로 쓰러진 상태였어요. 성규는 죽기 직전 마지막 유언으로 유이에게 혼자서도 잘 해낼 수 있다면서 남은 성규의 일파들을 이끌고 정의 밑으로 들어가라고 전하며 이신에게는 정에게 중화통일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면서 이는 혼자 짊어질 것이 아니기에 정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달라고 충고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이에게는 첫 만남 때부터 너에게 반했었단 말을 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성규는 여불위의 중상모략을 모두 눈치채고 있었음에도 사랑하는 이를 구하기 위해 모든 걸 버리고 유이만을 무사히 구출해낸 것이었어요. 과거 반란을 일으켰을 때와는 달리 여러 면에서 성장한 성규는 진심으로 주위 사람들을 챙기고 이끌었던 터라 과거의 반란 당시와 달리 진심으로 그를 따르는 수하들이 많았으며 분류사건 당시에도 싸움은 전혀 모르면서도 성규를 따라온 수하들이 많았던 것으로 그려졌죠. 이들은 성규의 마지막 유언에 진심으로 통곡하며 나중에 포악의 시신을 마구 작살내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성규는 자신이 죽으면 왕족의 절반이 여불위의 정치적 진영으로 떠날 것이란 예상과 달리 십분의 일도 되지 않는 자들만이 떠났다고 하며 성규의 유언으로 남은 왕제파를 추스린 유이는 영정의 밑으로 그대로 흡수되며 후에 천하통일의 큰 발판을 마련해줍니다. 어린 시절 성규는 순수한 혈통만이 진을 다스려야 한다는 사상에 심취해 비뚤어진 유년기를 지냈지만 영정과의 전투에서 패배 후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 정신적으로 인간적으로 큰 성장을 이뤘고 죽음 이후에도 진정한 왕의 길을 걷는 영정을 존경하며 그를 따르는 왕제파를 굳게 결성해냈습니다. 이상 성규에 대한 이야기 마칩니다.